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새로운 경로로 안내. 새로운
오늘은 평소 로망이었던 코스트코 쇼핑을 가보겠습니다.
좌회전해야 되는데 좌회전 생각 못하고 이 차선 탔네.
금요일이라 차가 막히는군요.
나 여기 타야 되거든요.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경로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까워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청두곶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, 사람 촛불 횡단보도 죄송합니다. 음, 계속 막히는데? 좌회전 신호 실화야? 이렇게 짧다고? 오, 오, 진짜 시원해. 오, 폰이 하나도 안 뜨겁네?
폰 거치대가 바뀌었군요. 잠깐 소개 가겠습니다.
제동의 도감?
테슬라 필템이었던 조우아 폰 거치대에 쿨링이 들어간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설치는 간단합니다. 흡착컵을 이렇게 고정하면 끝.
좋은데?
타사 거치대는 몇 개월만 지나면 떨어졌는데
오, 왜 이래? 이 미친 새끼.
조우아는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.
오, 진짜 안 떨어지네.
쿨링 거치대에 카메라를 켜놓고 거치해 보겠습니다. 영상 찍을 때 발열이 최고이기 때문이죠. 보너스 제품이 있습니다. 테슬라 앞좌석은 사고 났을 때 이렇게 쉽게 열 수 있지만 뒷좌석은 복잡합니다. 뒷좌석 탑승자한테 이걸 어떻게 설명합니까? 여러분, 조우아 비상 개방 스트랩을 설치하세요. 그리고 간단하게 말하세요. 조우아 스트랩을 당겨! 탈출해!
아, 언제 가냐? 너무 심한 것 같아. 분명히 삼십 분 거리였단 말이야. 근데 갑자기 한 시간이 걸린다고 할 수 있어? 나 집에 갈래. 아, 나 집에 갈래. 미안, 나 집에 갈래. 가기 싫어졌어. 나 집에 갈래.
아, 아침이 되었습니다. 오늘의 드라이브는 간단합니다. 사당에서 강남 순환도로를 타고 광명까지 가면 도착입니다.
빨리 가주세요. 지금 육십 킬로미터. 에, 에.
초록색 차선을 타야 했군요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네.
이어서 오른쪽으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으로 주행하세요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엥? 맞는데?
테슬라와 폰내비 경로가 서로 다르군요. 헷갈리니까 테슬라 내비만 보겠습니다.
아.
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아.
저런, 오른쪽 차선을 타야 했군요.
아.
휴, 겨우 차선을 바꿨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유턴입니다.
아, 잘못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음. 아, 뭐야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안양 방면 좌회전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, 나도 거기 갈 건데요. 어, 이백 미터 앞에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아, 잘못 들었나 봐. 분홍색 차선이라고 했잖아, 새끼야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저기 코스트코.
저런, 코스트코를 눈앞에 두고 돌아가는군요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<laughs> 예, 코스트코. 왔다, 왔어. 코스트코 주차장. 그리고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.
예! 차 자리가 씨. 뭐야. 벌써 이렇게 자리가 찼어? 나 지금 여덟 시 반인데? 사람들 정말 부지런하구나. 아, 어쩜, 어쩜 이렇게 부지런하세요? 다들? 아,
Oh no! 완전 무법자로군요.
여기. 아, 그냥 막 돌지. 아, 여기 세울까? 여기 세울게요. 아, 괜히 여기 왔나? 여기로 와야겠다. 어, 운전을 이렇게 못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? 어, 다 왔다.
호이. 아, 아주 즐거운 쇼핑이었다. 돈을 이십오만 원을 썼는데 안 즐거우면 안 되겠지? 음, 자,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넘어가 줄랬니? 음. 초록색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자식이.
약 삼백 미터 앞 수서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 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좌측이라고 했는데 민용수가 또 헷갈린 것 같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소하 아이씨에서 수서 방면 오른쪽으로 주행하세요.
응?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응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뭐야? 아, 아씨, 아, 순정내비 씨.
내비 못 봐놓고 순정 내비 탓하는 민용수.
아, 씨. 아, 자꾸 씨. 아, 돌아가. 아, 헷갈리네. 아, 씨.
약 삼백 미터 앞 기아 교차로에서 소하동 방면 우회전입니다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거리를 벌려주시는 뒷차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이렇게 가라고?
경로로 안내합니다.
오, 와우. 오, 와우. 오, 와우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테슬라 새끼, 씨. 길을 어떻게 안내하는 거세요? 나 이런 곳은 처음이에요. 테슬라 이건 영 이렇게 봐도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먼저 가겠습니다, 보행자분.
잠시 후 금천 톨게이트입니다.
드디어 톨게이트를 탔습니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왜 이렇게 줄 다 많은 것 같은데.
우측 차선이 막히기 시작하는군요.
에, 이게 제일 큰 차선이야? 어, 수서? 뭐야? 수서? 어? 나 잘못했는데? 아씨, 어떡하지? 어쩐지 불길한 예감은 왜. 아, 네, 켜도 될까요? 진짜 미안해요. 테슬라가 두 줄이라고 했는데 왜 한 줄이야? 이러면 당황스럽잖아요. 네. <laughs> 아, 뭐야? 두 줄 다 된 거 맞네, 진짜. 아씨, 괜히 테슬라를 빌렸다. 아, 아니, 여기 차선 표시를 왜 그렇게 해놔? 아니, 수소라 했다가 차단이라 했다가 자꾸 바꾸어. 웃기네, 진짜.
도로교통공사 보고 있나? 왜 이런 거죠?
아, 차단. 차단은 항상 막혀.
사당은 항상 막혀. 사당 빠져나가는 길만 펼치뿐. 사당에서 관광 온다.